안녕하세요. 오늘은 눈물샘 주변이 간지럽고 항히스타민제를 먹어도 잠깐뿐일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민간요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눈 주위가 자꾸 간지럽다면 단순한 알레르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건조하거나 눈꺼풀 염증이 있거나 다른 피부 질환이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. 이런 경우 병원 치료도 필요하지만 일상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민간요법도 함께 활용해보면 좋습니다. 첫 번째는 따뜻한 찜질입니다. 깨끗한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서 눈 위에 5분에서 10분 정도 올려두면 눈물샘 주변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피지선의 막힘도 풀려 가려움 완화에 효과가 있습니다. 하루 2번 정도 해주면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는 녹차 티백을 이용한 찜질입니다. 사용하고 남은 녹차 티백을 냉장고에 잠시 넣어 차갑게 만든 뒤 눈 위에 살짝 올려주세요. 녹차에 들어있는 항염 성분이 눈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진정 효과를 줍니다. 하루 한두 번 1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. 세 번째는 감자나 오이를 활용한 팩입니다. 얇게 썬 감자나 오이를 냉장고에 잠시 두었다가 눈에 올려주면 열감을 낮추고 가려움도 덜어줍니다. 피부 진정 효과가 있어서 눈 주위가 민감하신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. 네 번째는 먹는 방법입니다. 해조류나 들기름 같은 음식에는 오메가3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눈물층을 안정시켜주고 눈의 건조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김이나 미역, 다시마, 들기름 등을 식사에 조금씩 자주 넣어보세요. 그리고 중요한 생활 습관. 실내 공기가 너무 건조하면 눈이 더 가려워집니다. 젖은 수건을 걸어두거나 가습기를 사용해서 실내 습도를 40에서 60% 정도로 유지해주세요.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꿀이나 식초, 소금물 등을 직접 눈에 넣는 민간요법은 절대 하지 마세요. 눈을 심하게 자극해서 더 큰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민간요법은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은 될 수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선 안과나 피부과 진료도 함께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특히 가려움이 며칠 이상 지속되거나 눈이 붓고 충혈되거나 시야에 이상이 생긴다면 꼭 전문의와 상담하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